동구바이오제약 노동조합은 이천십팔 년 유월 팔 일 노동조합 설립을 완료하였습니다. 일곱 명의 생산팀 직원들이 모여 시작하였으며 노동조합 설립 사유는 회사의 연장 근무 강요, 기준 없는 임금체계, 소통창구 부재 등의 이유였습니다. 노동조합 결성 후 삼 개월 뒤 이천십팔 년 구월 생산 일 팀 노조위원장 및 조합원 네 명에 대한 인사발령 조치가 있었고 이로 인해 회사의 노조 탄압 의혹이 있었습니다. 노동조합은 인사발령이 부당하며 회사가 노조 가입을 방해하고 탈퇴를 종용한다고 판단하여 경기지방노동위원회에 부당노동행위 구제를 신청하고 화학연맹을 통한 교섭을 이어나갔습니다. 설립 후 일 년간 이십일 차례에 걸친 단체 교섭이 진전이 없자 노동조합은 이천십구 년 칠월 팔 일 향남공장 앞에서 노동조합 파업 출정식을 개최하고 본사 파업을 계획했습니다. 결국 이천십구 년 칠월 회사와 단체 협약에 성공하며 노동조합 활동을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. 노동조합의 연혁을 짧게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